<laughs> 아, 자꾸 이거 그리면 사람이 이상해져. 아, 자꾸 이 진짜 수염만 그렸다면 사람 이상해지네. 아니, 아, 저 역캠 아니고 저 여캠이라고요. 저 옆캠 아니고 여캠이에요. 대만 오빠들이 나 노래 부르지 말래요? 저 한문 번역 좀 해줘. 아니면 우와 노래도 너무 잘하네 막 이러는 건가? 시든 꽃에 물을 주듯. 가사 어디 갔냐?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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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어쩜 이렇게 하늘은 더 파란 건지. 빰빰빰빰빰. 오늘따라 왜 바람은 또 완벽한지. 빰빰빰빰빰. 그냥 모르는 척 하나 못 들은 척 쉬어버린 척 딴 얘기 시작할까? 아무 말 못하게 입 맞출까? 눈물이 차올라서 곡을 들어. 감정이 장난이 아니네요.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. 제가 노래 부르면 그렇게 슬프다고, 어쩜 너는 그렇게 노래를 슬프게 부르냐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감정이 딱 이입이 딱 되는 거지. 감정이 이입이 싹 돼가지고.
어이가 없네.
그리고 여러분 이거 나 사놨어. <clears throat> 이거 컬렉션 하려고 얘 사놨어요. 이것만 하면은 리덕 1 생겨요. 오늘 여러분 얘 7 띄우면 대박인데, 오늘 이거 7 띄우면 진짜 대박이거든요. 왜냐? 리덕이 1 생겨. 한번 해보자. 아니다. 오늘 또 신간 세트들 좀 하고 신간 세트들로 사이드로 좀 보면서 할까? 오늘도 러쉬가 잘 되나 안 되나? 제가 지금 아니다, 컬렉션 내가 뭐 남았지? 얘가 지금 남은 게 손발 그대로 있구나. 손발. 저 손발을 해야 되는데 얘를 일단 5만 띄워놓자. 아우! 5! 아! 아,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, 여러분? 330원에 또 있기는 한데. 아, 얘 이거 여러분 저질 발라서 다시 5 띄우는 게 맞죠? 얘는. 이거 마지막 이제 한 개 남았는데 얘가 마지막에 한 개 남았거든요? 일단 얘를 한번 질러보고 안 뜨면은 얘 질러서 만약에 뜨면은 그냥 얘는 팔면 되고 안 뜨면은 요거 저질 발라야 돼. 이건 잘 매물이 별로 없는 거라 가지고 여기다가 또 강으로 지르기는 조금 그래. 일단 5짜리 한번 발라보고. 아하, 근데 여기서 이게 안 뜨면 어쩌지? 아! 제발 떠라. 제발, 제발, 제발. 7 뜨자, 뜨자, 뜨자. 제발 7 떠라. 이거 뜨면은 컬렉 끝이야. 리더 컬렉 끝이다. 7! 예! 7, 2, 2, 2. Nice, nice. Nice. 축제를 한자 산 게 개이득이었죠? 이거에서 등록 딱 하면은 리덕 1! 나이스! 또 리덕 1! Yes! Yes, yes! 이거 완성했어요. 이게 거의 한 3개월에 걸쳐서 완성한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 리덕 1 또 올랐죠? 리덕 1 올라가지고 이제 여기서 보면은 잠깐만 2세트로 변경을 하고 1세트에서 다 찾지? 그리고 보면 리덕이 이제 72야. PVP 리덕션도 곧 올라요. 이게 보면 지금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얘거든? 요거 두 개만 성공하면은 또 PVP 리덕이 오릅니다. 낡은 GT가 매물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못하고 있어. 낡은 GT만 딱 나오면 인트 1 또 올라가는데. 그리고 얘도 팔 띄우는 건 솔직히 힘들다고 봅니다. 저는 팔 띄우는 건 힘들다고 봐서 얘는 그냥 매물 나오는 걸로 사야 돼. 이거 어느 천년에 다 러쉬해가지고 띄우고. 오늘 이것도 좀 마무리했으면 좋겠네. 신간장갑이랑 신간부츠도 마무리하면 또 리덕 올라가는데. 이거 마저 마무리. 오늘 좀 뭔가가 잘 되니까 오늘 러쉬 좀 질라나. 오, 둘 다 7이다. 느낌 좋은데요? 아우. 아, 제발 좀 뜨자. 이 컬렉을 좀 마무리 짓고 싶다. 아!
신간셋은 진짜 안 떠.
네, 왔어요.
와. 그래도 오늘 리더길 성공해서 다행이긴 하다. 오늘 딱 진짜 신간 세트만 마무리해도 수지 엄청 세지는데. 제발 성공합시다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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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좋아요. 아! 와, 진짜 하나 떠라. 씨. 오히려 2개 세트들은 좀 빨리 한 것 같아요. 2개 세트들은 오히려 좀 빨리 했고, 신간 세트에서 돈을 엄청 많이 쓰네. 장갑이랑 신발 딱 2개 남았는데 그게 너무 힘들게 사람을 힘들게 하네. 7? 7. 좋아. 8, 8, 8. 하나는 뜨자. 이제 슬슬 뜨. <gasps> Yes! Nice. Nice. 8. 신간에 장갑. Nice. Nice, nice, nice. 연타로 빡 뜨자. 지금 계속 날랐으니까 연타로 뜰 수도 있어. 여기서 8? 8? 일단 하나 떴어. 아, 8 신간 부츠 1개 남았다. 이제 신간 부츠만 딱 성공하면 됩니다. 제발 신간 부츠 딱 성공하자. 신간 부츠 얘만 성공하면 끝이에요. 얘 하나만 딱 뜨자. 뜨자. 더 이상 속썩이지 말고. 나도 오늘 심하이 하고 다음 컬렉 준비했으면 좋겠어요. 일단 리더 얘 후딱 올리고 떠라. 8?
형님들 지금 공성 바로 하면 돼. 아니 저 용 뭐야 바로 하면 될까요 이거?
아, 한 번만 해 뜨자. 제발. 8?
네, 있습니다.
네, 형님 이거 바로 열었습니다 지금.
아우 씨. 예, 7. 아, 제발 이번엔 뜨자. 제발 이번엔 뜨자. 8? 8, 빡! 야, 이거 진짜 이러다가 희귀가 먼저 끝나는 거 아니겠지? 희귀 주문서가 먼저 끝나는 거 아니야?
네, 수고하세요.
제발. 7? 7. 됐어. 제발 8 뜨자. 8 뜨자. 8, 8, 8. 아, 여기서 진짜 하나 뜨자. 8? 아, 씨! 끝났다. 와. 야, 이제 뜨. 와. 드디어. 드디어 떴어요. 드디어 여러분. 리덕 1 또 올렸다. 오늘 지금 리덕 2 올렸어요. 오늘 리덕 2 올렸습니다. 아, 이제 뜨냐. 아, 드디어 뜨긴 뜨네. 자, 여기서 또 리덕을. 근데 여러분 더 대박인 거 뭔지 알아요? 더 대박인 거. 답도 없는 거. 이제 <laughs> 이거 남았어. 빠바바 빠바 빰 빠바밤 이렇게 내가 구독해달라고.